여러분, 아, 요즘 코로나 시기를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저 같은 경우는요, 코로나 시기가 길어지면서 혼자 있는 시간도 좀 많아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독서량이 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성경책도 이전보다 좀 더 많이 읽게 되는 것 같고요. 뭐 성경책뿐만 아니라 신앙서적이나 일반 서적도 많이 읽게 되었습니다. 아, 특별히 일반 서적을 예전에 좀 읽다가 중간에 포기한 책들이 있었는데 어, 이 시기에 그 책들을 다시 한번 읽을 수 있어서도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그 중에 박웅현이라는 작가가 지은 여덟 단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부제가 있는데요. 이 책의 부제목은 인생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라는 부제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인생을 대하면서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지, 또 어떤 자세와 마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풀어낸 책입니다. 그래서 여덟 단어인데요. 여덟 가지 단어를 가지고 이러한 주제를 풀어낸 책입니다. 그 중에 인상 깊었던 단어가 있는데 견자라는 단어입니다. 이 견자는 한문으로 하면은 볼 견자입니다. 무엇을 바라보다 할 적에 그 견자인데요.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아야 하는가 하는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또 무심히 지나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앞만 보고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주변을 바라보지 못하고 또 소중하고 아름다운 것들을 그냥 지나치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어, 또 제가 독서량이 늘어나기도 했지만은 또 하나 늘어난 것이 있습니다. 제 체중이 이 코로나 시기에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저같이 이렇게 코로나 시기에 체중이 늘어난 사람을요, 확찐자라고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체중이 확 쪄서 확찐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저도 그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체중이 불어서 확찐자가 되다 보니까 아, 이제 좀 운동을 해야 하겠다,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또 우리 영락교회의 장점인 인근에 있는 그 남산의 둘레길을 저녁 시간에 저녁을 먹고 좀 한가한 시간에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을 읽고 나서요, 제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혹시 이렇게 남산 둘레길을 걸어가면서 무심코 지나친 것은 없는지, 너무 운동에만 집중하다 보니까는 좀 놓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이렇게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운동의 속도를 늦추고요, 천천히 주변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일주일에 몇 번씩 이렇게 남산 둘레길을 지나갔는데도 천천히 걸어가다 보니까 제가 놓치고 있었던 것이 너무나 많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은요, 여러분 남산 둘레길 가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남산 둘레길을 밝히는 전등은 일반 가로수 전등과는 달랐습니다. 그 전통 모양을 가지고 있는 전등을 이렇게 달아 놓았더라고요. 저는 그곳을 밤마다 지나다녔지만 눈을 들어서 전등을 바라보지는 못했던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인상 깊게 본 것이 있는데요. 저녁 시간에 이제 남산 그 둘레길 옆으로 꽃들을 심어놨는데 그 꽃이 더 아름답게 보이라고 빛으로 하이라이트를 이렇게 비춰놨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살을 얼마나 빼겠다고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그것도 모르고 앞만 보고 간 것입니다. 천천히 다시 한번 바라보니까 노란색 꽃들, 흰색 꽃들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꽃들에게 참 미안한 생각이 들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이와 같이 우리가 무심코 지나가거나 익숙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천천히 바라보면은요, 그때에 주는 기쁨과 즐거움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희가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은요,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 나오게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에서는요, 이 사람에 대해서 나이는 사십 살 정도였다고 하고요, 이제까지 한 번도 걸어본 적이 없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스스로 걷지 못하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메고 성전 미문에 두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두었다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이 단어를 원어적으로 살펴보면은 한 번 그냥 아니면은 몇 번 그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랜 동안 반복적으로 매일 그 자리에 그 사람은 앉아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이 사람이 왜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을까요? 오늘 이 절 말씀을 보시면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더 이상 설명을 하지 않아도 이 사람의 상황을 어느 정도 저희는 이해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전으로 가는 데에는요, 이 미문뿐만 아니라 여러 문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왜 이 사람은 구걸을 하기 위해서 성전 미문을 택했는지가 궁금했습니다. 여러분, 미문은요, 그 한문으로 하면은 아름다울 미자를 씁니다. 그래서 미문입니다. 영어로 말하면 뷰티풀 게이트라고 할 수 있겠죠. 그 문자 그대로요, 이 미문은 여러 문 중에서 가장 크고 화려한 문이었다고 합니다. 은과 금으로 치장을 했고요. 크고 화려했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유독 다른 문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미문을 통해서 성전으로 들어왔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당시에는요, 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뭔가 드러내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어려운 이웃을 돕는다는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지나가는 곳에서 동전을 떨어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동전을 떨어뜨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소리가 나겠죠. 소리가 나면은 다른 사람들이 주목을 할 텐데, 이왕이면은 사람이 많이 다니는 미문에서 동전을 떨어뜨려야 더 많은 주목을 받으니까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은 더 많은 동전을 얻기 위해서 사람들이 많이 지나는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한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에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구걸을 할 때에 기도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가게 됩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에 올라갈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구 시는요, 지금으로 따져보면은 오후 세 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아침 아홉 시에 올라가서 기도하고요, 열두 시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세 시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 시는 오후 세 시가 되고요, 저녁 기도 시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와 요한은요, 세 번, 하루에 세 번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오늘만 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어제도 기도하러 올라왔을 거고요. 엊그저께도 기도하러 올라왔을 것입니다. 아니, 이전부터 베드로와 요한은요, 이 미문을 통하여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이전부터 성전 미문을 통하여서 성전에 올라갔을 때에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은요, 구걸하는 사람은 그 자리에 없었겠습니까? 아니죠. 어쩌면은 베드로와 요한보다 먼저 그 자리에 오랜 동안 앉아서 구걸을 해 왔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제까지 베드로와 요한은요, 그 자리를 지나가면서 구걸하는 사람을 보았겠지만은, 너무나 익숙하긴 하였겠지만은 무심코 지나갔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성전에 올라가면서 또 이 사람이 여기 앉아 있구나, 이 정도로만 아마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오늘 삼 절에서 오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와 요한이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까지 무심코 그냥 성전에 올라가던 베드로와 요한이요, 이제서야 이 사람을 주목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야기를 합니다. 육 절에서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켜 세우니 어떻게 되었습니까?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뛰어서서 걸으면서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요, 은과 금을 주목했을 때에는 누군가가 동전을 주어서 하루 끼니를 해결해 주었다는 것으로, 그것으로 그냥 감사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것으로 만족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다음 날이 되면은요, 또 다른 걱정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오늘은 얼마나 내가 동전을 받을 수 있을까? 나는 오늘은 끼니를 해결할 수 있을까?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이러한 걱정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요, 지나가는 사람을 주목했을 때는 어떠했을까요?
그 사람이요, 나에게 어떠한 것도 도와주지 않고 그냥 지나쳤을 때 사람에 대한 실망감이 있지 않았겠습니까? 허탈감과 섭섭함이 컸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람이요, 더 이상 은과 금을 주목하지 않고요, 사람을 주목하지 않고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목하고 바라보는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단지 오늘 하루 살아갈 끼니가 해결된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은요, 평생 걷고 싶었던 것이 소원이었을 텐데 그 소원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이 사람은요, 더 이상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지 않아도 되는 삶을 시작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이후에는 이 사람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전에 올라가는 목적인 하나님을 찬송하고요, 그 마음 가운데는 기쁨과 감사가 충만했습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에게, 주변의 다른 사람들에게 주의 복음을 전하는 귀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당시에는요, 성전 미문을 통하여 성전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하루 세 번 성전에 가서 기도하는 것, 이 사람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것이고 익숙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다면은 여러분, 성전에 올라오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여러분께서 오늘 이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계시는데 예배를 드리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세 번 기도하는 것을 지킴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나를 거룩하고 경건하게 바라보겠지, 이렇게 다른 사람을 의식하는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올라오는 사람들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내가 다른 사람들을 구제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것을 의식하고 성전에 올라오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문 앞에 동전을 떨어뜨림으로 인해서 아, 저 사람은 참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거룩한 사람이구나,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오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니면요, 이 나면서 걷지 못했던 사람처럼 내가 무언가를 성전에 올라가는 사람들로부터 얻기 위해서, 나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서 성전에 올라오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러한 사람들은요, 성전에 올라왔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기쁨과 감사를 받지는 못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이 자신들을 알아주지 않은 것에 대한 실망감, 기대한 것에 미치지 못한 실망감을 가지고 돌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가 오랜 동안 신앙생활을 해왔습니다. 이 자리가 너무나 익숙하고요, 또 영락교회에 오는 그 거리도 너무나 익숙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익숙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을 주목하지 못하고요, 마음과 시선을 다른 데에 빼앗겨서는 안 되겠습니다. 비대면으로 저희가 예배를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맨 처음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릴 때는 어떠했습니까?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가 정말 이렇게 예배를 드려도 되나? 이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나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렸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코로나 기간이 점점 길어지면서 이 비대면 예배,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도 우리가 서서히 적응해가면서 익숙해져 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참 두렵기도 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에 저희들 그렇게 말씀드렸잖아요. 똑같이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복장도 단정하게 하시고요, 일어날 때 같이 일어나시고 앉으실 때 같이 앉으시고, 이렇게 함께 본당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 것처럼 그렇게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해서요, 맨 처음에는 정말 복장도 잘 갖춰 입고요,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어느 순간인가 영상으로 드리는 예배도 익숙해지다 보니까 그러한 모습들이 사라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하나님을 주목하면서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데 그렇지 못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 보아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그런 얘기 많이 하지 않습니까? 교회가 힘을 잃어가고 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기도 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한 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해야 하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목하지 못하고요, 마치 성전 미문과 같이 은과 금을 주목하게 되고요, 보이는 것에 주목하게 되고 화려함을 추구하게 되다 보니까 우리 안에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사라지게 되었고요, 또 세상으로부터 비난을 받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을 통하여 은혜를 누려야 하는데, 예배의 기쁨을 누려야 하는데, 우리의 시선이요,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주목하지 못하고 다른 것을 바라보다 보니까는 어느 순간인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가 아니라 나의 만족을 위한 예배가 되고 나 자신을 이익을 얻기 위한 그러한 예배가 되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가 다시 한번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요, 이 세상 가운데서 교회는 힘을 잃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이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요, 은과 금이 얼마나 우리에게서 쉽게, 쉽게 사라지고 은과 금을 주목하던 그러한 삶이 얼마나 쉽게 무너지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여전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고백했듯이요, 은과 금이 저희에게는 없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두가 어렵고 힘들다 하는 이때에, 모두가 희망이 없다 하는 이때에 우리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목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는 분명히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쓰는 단어 중에 뭐 금수저, 흙수저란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 뜻은 다 아실 것입니다. 재력 있는 부모를 만나면은 그 자녀들이 여러 가지 혜택을 입기도 하고 뭐 지원도 많이 받는다는 것이고요. 또 재력이 없는 부모를 만나게 되면은 뭐 흙수저가 되어서 뭐 자녀들이 고생한다, 뭐 이러한 이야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부모 계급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요, 사실 이런 얘기를 들으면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저희가 너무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뭐 저도 금수저는 분명히 아닙니다. 저는 뭐 제 자신이 흙수저라고 세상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그렇게 느껴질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요, 우리들은요, 자녀들에게 은과 금을 줄 수 없을지는 모릅니다. 그러나요, 이 은과 금과 비교할 수 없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자녀에게 물려줄 수 있지 않습니까? 금과 금은요, 결국에는 다 사라지고 없어지기 마련입니다. 금과 은을 물려줬을 때에는요, 그것으로 인해서 자녀들이 더 잘못되기도 하지요. 인성이 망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에게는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이 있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을 힘과 능력과 기쁨과 감사가 주님 안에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요, 우리 자녀들에게 그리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품고 살아가고 자녀들에게 물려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린 여기서 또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이요, 그동안 성전을 올라가면서 무심코 지나쳤던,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을 주목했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아픔, 그 사람의 그 고통을 마음속으로 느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는요, 가장 익숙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을 주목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주 만난다는 이유로요, 잘 알고 있다는 이유로, 많이 지나친다는 이유로 주목하지 못하고 그들의 아픔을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누가 생각나십니까? 가장 가까운 분은 여러분들 누구십니까? 어쩌면은 우리 가족이고요, 우리 자녀들일 수도 있습니다. 저도 저희 자녀 둘이 있는데요, 이렇게 바라보면은 무심코 지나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 괜찮겠지, 잘하고 있겠지, 어려움 없겠지. 그러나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 마음 가운데도요, 고민이 있고요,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익숙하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무심코 지나칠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시 하나 읽어드리려고 하는데요, 안도현 시인의 스며드는 것이라는 시입니다. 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꽃게가 간장 속에 반쯤 몸을 담그고 엎드려 있다. 등판에는 간장이 울컥울컥 쏟아질 때 꽃게는 뱃속의 알을 껴안으려고 꿈틀거리다가 더 낮게 더 바닥 쪽으로 웅크렸으리라. 버둥거렸으리라. 버둥거리다가 어찌할 수 없어서 살 속으로 스며드는 것을 한때의 어스름을 꽃게는 천천히 받아들였으리라. 껍질이 먹먹해지기 전에 가만히 알들에게 말했으리라. 저녁이야, 불 끄고 잘 시간이야.
여러분, 이 시가 어떻게 느껴지십니까? 이 시인은요, 이 시를 간장게장을 보면서 아마 쓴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슬퍼요, 내용이. 근데 저는 이 시의 내용을 말하려는 게 아니라요, 이 시인이 간장게장을 보면서 어떻게 이것을 발견했을까 하는 겁니다. 저도 간장게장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는 간장게장 나오면 사실 먹기에 바쁜 겁니다. 왜요? 그냥 익숙하니까요. 어, 오늘도 간장게장집에 왔으니까 간장게장을 맛있게 먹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반찬이니까 잘 먹어야지, 이 생각을 했는데 이 시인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평범하고 익숙한 것에서 새로운 것을 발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가 저에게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물론 이 시를 읽고 나서부터 간장게장을 대하는 자세도 좀 달라졌지만요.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도요, 하루하루 살아갈 때에 익숙한 것을 너무 익숙하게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평범한 것을 평범하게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하게 여겨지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너무나 익숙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당연함과 익숙함 속에서 새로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익숙함을 넘어서 하나님을 주목하는 예배를 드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설교를 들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실 이 설교 많이 들어보셨죠? 어쩌면은 본문을 읽을 때 이미 아, 이렇게 설교하실 거다라고 생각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요, 그 익숙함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가장 가까이서 만날 수 있는 익숙한 사람들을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내 옆에 있는 그 사람, 나와 함께 있는 그 사람, 오늘도 얼굴 마주치면서 지나쳤을 그 사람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 사람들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가, 우리 자녀손들이, 내 주변에 그 누군가가 혹시 힘들어하고 있지는 않은지, 너무나 당연하게 생각하고 지나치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들이 힘들다면은 우리가 무엇을 심어주어야 하겠습니까? 나는 은과 금이 가진 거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내 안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께서 있습니다. 힘들어하는 당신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주의 능력을 전합니다. 이렇게 입술로 고백하며 사랑한다 표현하며 기도해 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세상의 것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주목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가 참 어려운 시기를 살고 있습니다. 이때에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의지함으로 다시 한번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익숙함 속에서 새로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